뭐 초전도체와 탐욕. 근데 초전도체에 대한 관심을 이해하려면 인간의 탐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초전도체를 부정하시는 분들은 이해가 가지만 그러니까 경제와 경제, 흔히 말하는 주식과 연관시키고 싶지 않으신 분들이겠죠. 근데 그거는 잘못된 거예요. 그러면 뭘 해야 되는데? 그러면 뭘 해야 되는데? 뭘 해야 하는가? 그러면 초전도체로 돈을 벌지 않으면 뭘로 돈을 벌어야 되는데? 쌀농사? 여러분의 마음속은 쌀농사예요. 사실 사람들이 말을 빙빙 돌리지만 제가 늘 라이브 방송이나 채널에 하는 말이 있어요. 한국 사회에서 고생한다라는 말 들으면 인생이 잘못되고 있는 거예요. 인생 잘못되고 있는 거라고. 왜냐? 자기가 남이 일한 만큼 못 받을 돈을 못 받는 모습을 보고 행복해하는 게 서민들의 삶이에요. 진짜로. 어쩔 수가 없어요. 남이 쉽게 일하고 페라리 타는 모습 보면은 짜증내는 게 인간의 삶이라고. 하지만 자기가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 하고. 연예인들도 어렵게 살다가 돈 많이 벌면 바로 청담동 빌라 사는 게 사람의 마음이에요. 그리고 그 어려웠던 시절은 자신의 스토리로 파는 포장의 하나의 상품이 되는 거고. 초전도체와 같은 신기술은, 초전도체가 아니더라도 신기술은 무조건 탐욕에 따라 붙을 수밖에 없어요. 이거를 이해를 해야지만 우리가 모든 현상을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어쩔 수 없지. 어쩔 수 없죠. 이게 싫으면 자기 스스로 또 신기술을 개발해서 시장에 내놓으면 돼. 그럼 사람들이 그거를 또 좋아할 거예요. 어차피 대중이라는 것은 승자를 좋아하지 패자를 좋아하지 않아요. 누가 지는 편에 들어가고 싶겠어. 일반 사람들은 인류 역사가 전쟁의 역사라고 하지만 전쟁의 영향을 받는 게 거의 없어요. 전쟁이라는 게 예전에는 속전속결로 끝나는 경우도 많아서 왕가와 왕가끼리 싸워서 한 왕가 무너지면 일반 농민들이 뭐 변하는 게 있어? 귀족들이나 좀 변하지. 그러니까 오히려 좋아한다고, 전쟁 나면은. 그래서 한국도 임진왜란 때 경복궁에 불 지른 거 아니겠어요? 불 지르는 게 아니라. 일반 사람들에게 의미도 없어요. 그리고 전쟁터랑 현대사의 전쟁터는 경제고 현대사회의 전쟁터는 경제잖아요. 경제. 전쟁터 경제라잖아요. 여기까지는 여러분도 이해하시잖아요. 인정하시잖아요. 싫어하시는 분들도. 그러면 전쟁터에서 이겨야지. 지는 사람에게는 거의 설 자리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탐욕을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너무 또 교과서적인 답변은 대부분 현실과 동떨어진 결과를 낳는다고.